네. 우리가 사실 지난 그 가파르게 상승하던 때 그 뭐라 그럴까요?
네.
높은 valuation을 그 합리화시키는 그 이론으로 PDR이라는 게 나왔죠.
네, PDR이죠.
네.
드림, 네.
예, 드림, 미래의 꿈, 이뤄질 꿈들을 가져다가 현재 가격을, valuation을 그 자꾸 설명하려고 하는.
네.
근데 이제 지금 이런 어떤 상황이 바로 되다 보니까 이게 정말 몇 개월 만에 분위기가 확 바뀐 것 같아요.
그렇죠. 네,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는 그 PDR로 인정을 받았던 업체들이 되게 위험하게 보이고, 아, 이거 좀 불안해 보이는 거죠.
네.
근데 이제 그 대표적인 것이 이제 바이오주들이 거기에 많이 포함되잖아요.
그렇죠. 맞습니다. 네.
어떻습니까? 지금 시장 분위기는?
바이오는 이제 몇몇 대장주, 소위 이제 한번 히트를 쳤던, 뭐 저희 표현으로는 해 먹었던 종목들이 이제 상당히 신뢰를 깨트리면서 이제 바이오도 이제 다 같은 바이오가 아니죠. 특히 이제 바이오라 그래서 제약주까지 다 통틀어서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여기서 말씀드리는 바이오는 이제 순수 바이오, 그러니까 소위 말하는 파이프라인, 신약 후보 물질을 연구해서 임상 실험을 가지고 그걸 가지고 이제 기술 수출을 한다던가 아니면 다른 쪽에서 같이 이제 연구를 통해서 이제 상용화를 한다던가 이런 쪽을 좀 바라보는 이제 기업들을 말하는데, 특히 이제 그 SK바이오사이언스가 상장할 때만 해도 같은 편승 효과를 좀 나타내는 분위기가 있었습니다만, 몇몇 업체들이 이제 좀 실망을 좀 안겨주면서 아무래도 이제 동반 하락에 이제 이런 흐름이 좀 나오는 이제 이런 부분이 좀 있었고, 이제 이런 업체들은 특히 이제 코스닥 쪽에 좀 많이 물려 있었죠. 그러면서 이제 코스닥에 약간 이제 수축이 되다 보니까 조금 더 왜냐면 value는 있습니다만 그것도 이제 추정치일 뿐이고 지금 뭐 실적도 없고 그런 상황에서 수급이 빠져버리면은 버틸 수 있는 부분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남이 좀 좋은 어떤 성과를 내면 아, 우리도 그 비슷한 게 있으니 우리의 값어치도 이 정도 되지 않을까라고 같이 이제 편승했었던 것들이 좀 빠지면서 좀 신뢰가 깨지는 이런 상황이 좀 왔기 때문에 요 영향은 조금 길게 갈 가능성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좀 강세장이 온다고 해도 아무래도 좀 코스닥에 있는 바이오는 예전만은 못할 가능성은 좀 있어 보이고요. 대신 이제 기대를 하고 있는 부분은 바이오 시밀러 쪽이에요. 바이오 시밀러라고 하면 대표적으로는 이제 거래소에 있는 종목들, 뭐 이제 삼성, 셀트리온 뭐 이런 종목으로 좀 대표적으로 좀 있는데, 이런 종목들은 지금 아까도 잠깐 언지를 제가 드렸습니다만 이 이제 거액 고객들 이제 주식을 좀 이렇게 분산해야 되고 3억 밑으로 그걸 좀 매도를 해야 되는 이제 그런 대주주를 회피하고자 하는 분들한테는 거의 다 갖고 계신다고 <laughs> 보시면 돼요. 그래서 좀 현실적으로 올라오면 좀 무거워지고 이런 현상이 좀 나오고 있는데, 그게 좀 그런 현상이 조금 이제 옅어지는 상황이 온다 그러면 아무래도 이제 블록버스터 신약이 지금 이제 내년 내후년 이제 막 나오고 있거든요. 그러면 이제 그거를 임상 실험을 해서 이제 시밀러로 좀 출시할 가능성이 좀 높은 종목들은 지금 이제 일반적인 파이프라인에 의한 그런 이제 바이오 업체들보다는 확실히 좀 상대적인 우위에 있을 가능성이 좀 매우 높다라고 좀 생각이 들고, 말 그대로 성장성을 보여주는 그런 좀 흐름이 나올 가능성이 좀 높게 보고 있습니다.
네. 근데 사실 바이오 이렇게 그래프나 이런 가격 변동 폭을 보면 무섭거든요.
네. 네, 무섭습니다. 예.
뭐 떨어지면 정말 이건 진짜 <laughs> 원금 건지기 정말 힘들 정도로.
그렇죠. 네, 그렇죠. 네.
예. 일단 이러한 거에 사실 개인들이 들어가면 안 되겠지만 원칙적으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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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이미 물려 있어요. 근데 지금 많이 떨어졌습니다. 어떻게 해야 되죠?
일단 첫 번째로 이제 그 자신이 이걸 공부해서 들어갔는가, 그러니까 뭔가를 파악하고 들어갔는가, 그냥 들어서 야 이거 뭐 이런 거 많이 들으시잖아요.
예, 괜찮아. 누가 괜찮다더라.
네네, 이거 괜찮다더라.
지인들이.
뭐 몇 달 아래 뭐 나오고 뭐 속된 말로 따블 간다더라. 뭐 해서 이제 매수하셨던 분들도 많이 계실 것 같은데 시장이 그렇게 <laughs> 녹록지 않죠. 그런 경우였다면 마인드 자체는 줄여간다라는 마인드를 갖고 가시는 게 무척 중요합니다. 뭐 예를 들어서 지금 뭐 실예로 들면 어떤 종목을 사서 마이너스 70%다. 그러니까 내가 100만 원을 샀는데 지금 평가 이익이 30만 원밖에 안 남았다. 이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야, 이제 이거 30만 원 뭐 해봐야 뭐 큰 의미 없다. 그냥 죽이 되든 밥이 되든 들고 가 볼란다라는 분들이 거의 99%입니다. 근데 죽이 되든 밥이 되든 갖고 있으면 보통 죽이 돼요. 특히나 이제 바이오 같은 종목들은 그런 느낌이 왔을 때 단 5%, 1%라도 그 반등을 하는 이제 그런 시점에 한 주, 두 주라도 일단은 줄여보는 게 중요합니다. 줄여봐서 이걸 뭐 다, 이 현실적으로 뭐 50%가 하락했으면 100% 올라가는 종목을 찾아야지만 이제 본전에 오는 걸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만, 그렇게 5%, 뭐 3% 조금이나마 오를 때마다 한 주, 두 주씩 줄여 나가는 걸로 다른 이제 만회하기 위한 이제 전략을 짜는 게 저는 그게 첫 단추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만큼 빨리 이렇게 움직이는 거를 또 찾아서 그런 거를 회복하려고 하면은 똑같은 효과가 또 납니다. 그럼 거의 이제 뭐 제로로 가고 뭐 TV에서 주식한다 그러면 왜 주식을 해서 재산을 가산을 탕진해 그런 사람들하고 똑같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제 어쩔 수 없이 바이오에 들어와서 뭐 이게 자이든 타이든 지금 뭐 거의 손댈 수 없는 그런 상황에 와 계신 분들은 저 뭐 다른 게 제가 지점에서 현실적으로 상담할 때도 이렇게 말씀드려요. 정말 못 하시겠습니다만 이게 조금이라도 반등하든 아니면 당장 내일이라도 한 주, 5주, 10주라도 파는 연습을 하셔야 된다. 그러면서 조금씩 현금화를 시키고 이제 정상적인 이제 계좌가 굴러가는 쪽으로 가셔야 된다. 이거는 큰 수업료를 냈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정상적인 방법, 정상적인 종목으로 가시는 연습을 하시면서 조금씩 줄여가시는 연습을 하시는 게 가장 느린 방법입니다만 가장 망도가 아닌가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근데 지금 말씀하신 거 많은 그 투자 전문가분들이 공통적으로 하시는 말씀이 언제 어떻게 되면 팔아야지, 언제 어떻게 되면은 사야지, 이런 마음을 먹고서는 절대 팔지도 못하고 사지도 못한다 그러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네.
일부라도 팔아보거나 사야 계속해서 그 다음이 일어난다, 뭐 이런 얘기를 많이 하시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단 한 주라도 팔아보든가 아니면 정말 좋은 종목이고 시장의 중심 종목인데 못 샀다라고 하면 상한가에 쫓아가는 건 아니겠습니다만 10%, 15% 올라가는 종목이라도 단 한 주라도 좀 사보는 이제 이런 매매를 한 번이라도 해보셔야 이제 유사시에 좀 대처가 가능하다, 이렇게 좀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어떤 분들은 일단 개인은 바이오주, 그러니까 말씀하신 제약주하고는 좀 틀리죠.
네. 네.
이 바이오주는 워낙 진짜 그 로또 같은 어떤 확률을 가지고 있는 곳이잖아요.
네.
그 신약 개발한다는 것 자체가 성공한다는 게.
네.
그래서 정말 비중을 버려도 된다 싶을 정도로 소액만 하던가 아니면 정말 그 뭐라 그럴까요?
네.
그냥 뭐 이 어떤 그 기부하는 심정으로 그렇게 하지 않으면 아예 개인들은 들어가지 않는 게 좋다, 이런 얘기 하시는 분들도 있던데요.
네. 일단 바이오는 스스로 공부를 하셔야 됩니다. 이 종목에 대해서 어느 정도의 공부를 하시고 이게 어떠어떤 효과가 있고 매수를 하실 때는 무조건 이제 나눠서 분할 매수를 좀 하시되 내가 생각한 대로 움직이지 않은 이제 그런 흐름이 나온다면 뒤도 돌아보지 않고 빠져나오는 이제 이런, 왜냐면 그거를 잘못하다 계속 물을 탈 수 있거든요. 사람 심리가. 그렇게 되면
그러니까 이 바이오는 그냥 뭐 펀더멘탈보다는 그냥 수급이, 그러니까 머니 게임이라고 보통 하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렇게 되는 거죠.
예.
네.
하여튼 뭐 좋은 곳들도 많은데, 예, 그리고 위험한 데 가가지고 저는 자꾸 그런 생각이 들어요.
네, 그렇죠.
불조심하자, 우리 옛날에 포스터 이렇게 많이 보잖아요.
네.
불조심을 할 필요 없이 불장난을 안 하면 되는 거 아닌가요?
<laughs> 네.
<laughs> 그럼 불조심할 필요도 없잖아요. 근데 불장난을 하면서 불조심을 하자, 조심하자 이런 거는 좀, 예, 하여튼 좋은, 특히 초보분들 올해 많이 들어왔다고 하니까 정말 펀더멘털이라든가 여러 가지 좀 뭔가 정통, 예, 어떤 투자 원칙을 가지고 그러한 우량주 중심으로 그런 투자 습관을 키우는 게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네요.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워낙 바이오주에서 그 뭐 바이오주도 그렇지만 뭐 이번에 뭐 빅히트 같은 이런데 그냥 막 들어가셔가지고 고생하시는 분들 보니까 안타까워서.
네, 그렇죠. 네.
네. 근데 이 바이오주만큼은 아니더라도 또 이렇게 비슷한 형태가 게임주가 있잖아요.
네, 네.
예, 특히 뭐 우리 이번에 비대면 뭐 집안에서 할 게 뭐 있냐, 게임이라도 해야지 하면서도 했던 것 같은데 상승이 어떻습니까?
네, 맞습니다. 네. 게임주는 일단 이번에 주도주가 주도 그 영역으로 좀 들어갔죠. 특히나 이제 NC소프트라는 이제 걸출한 기업이 어마어마한 좀 실적을 내면서 거기에 걸맞게 시가총액도 한 20조를 넘어갔다가 지금 한 17, 8조 정도 있는데, 또 이제 카카오 게임즈도 상장을 하고 또 이제 내년에는 또 우리 배틀그라운드 크래프톤이 또 상장을 준비하고 있는데 또 이런저런 얘기가 나오면서 분위기가 좀 형성이 되고 있습니다. 게임주는 글쎄, 바이오랑은 조금 결이 좀 다른 게 예상보다는 훨씬 더 펀더멘탈에 수렴하는 형태를 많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만 시장 valuation보다는 훨씬 더 높은 이제 그런 좀 평가를, 그러니까 게임주가 버는 1,000억과 제조업체가 버는 1,000억이 조금 다른 이제 시가총액으로 좀 연결되는 경우가 있는데요. 그거는 이제 뭐 저보다 더 공부 많이 하시고 더 이제 약간 작전 참모 같은 분들이 이제 말씀을 해주시겠습니다만, 역시 이제 IP라는 이제 지적 재산권에 대한 가치가 좀 반영이 되면서 그걸 가지고 이제 확장을 할 수 있는 이제 그런 현상이 좀 나타나면서 거기에 좀 시장이 좀 환호를 좀 하고 있는데요. 최근 들어서 나오고 있는 게임주들의 특징을 보면은 레트로입니다. 레트로 감성.
음.
대표님은 이렇게 PC로 게임을 안 하셨겠지만, 아, 그렇죠.
아니 예전에 했죠. 갤로그.
<laughs> 그건 너무 가셨네요. <laughs> 근데 이제 지금 이제 30대 그리고 뭐 한 40대 초반 정도, 그러니까는 지금으로부터 한 20년 전, 그때 이제 한창 나이에 집에서 이제 PC로 게임을 했던 세대가 이제 소득이 생기는 이제 그런 상황이 왔는데, 그때 PC 게임을 모바일로 옮기는 과정에서 이게 이제 IP의 확장성이 좀 나타나고 있는 거죠. 만약 말 그대로 지적 재산권이 이제 멀티를 통해서 이제 수입원이 좀 생기는 이제 그런 효과가 좀 나오고 있는데, 가장 대표적으로는 뭐 다들 아시다시피 이제 NC소프트의 리니지가 그런 것들을 좀 증명을 해냈습니다. 또 이제 버전 리니지 모바일 첫 번째, 두 번째 다 성공을 했고, 그 IP는 넷마블이라는 회사한테 또 제공을 하면서 그 IP의 확장성, 그러니까 넷마블의 소득을 NC소프트는 앉아서 이제 로열티를 받는 이제 그런 구도로 좀 가고 있는데요. 그래서 이제 제가 좀 지점에서 이제 또 게임에 좀 잘 아는 사람들 또 유튜브를 좀 참고하고 게임 애널들 뭐 이렇게 보면 그렇게 좀 해서 좀 보면은 이제 과거 PC 게임이 좀 큰 성공을 거뒀던 그런 게임들이 이제 뭐가 있나라고 쭉 살펴봤거든요. 그래서 대표성 있는 게임들이 이제 그 리니지, 그러니까 NC소프트를 이제 기점으로 하나 둘씩 나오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대표적으로 이제 웹젠이라는 이제 회사에서 만든 게임도 레트로 예전에 했던 게임을 모바일로 옮겨놨는데 이 게임이 뭐 그래픽이나 또 어떤 유저 인터페이스나 뭐 이런 캐릭터나 이런 게 신작 게임에 비해서 결코 우월하지 않습니다. 다만 그렇죠.
과거 그대로 도입을 하는 건가요? 그대로 형태로?
아저씨가 그 학생이 아저씨가 돼서 그 어렸을 때 하던 그 감성을 모바일로 즐긴다는 게 굉장히 이제 행복을 느끼고, 그리고 이제 바람의 나라라는 그것도 이제 한 20여 년 된 그런 게임인데 지금 와서 보면은 굉장히 우습거든요. 우스꽝스러운데 그게 이제 재밌는 거죠. 그리고
그때도 그래도 이름부터가 참 되게 낭만적이면서 광고도 아주 바람의 나라 참 많이 했던 것 같은데, 예.
네. <laughs> 맞습니다. 네. 뭐 카트라이더 뭐 이런 게임들이 이제 레트로 감성, 과거에 했었던 기억을 되살려서 모바일을 통해서 친구들, 그때 당시 친구들과 다시 이제 뭐 한다, 뭐 그런 것들이 좀 돈이 되는 이제 그런 시점에 좀 와 있기 때문에 이런 게임주들 중에서 앞으로 이제 뭐 12월 내년 초 여기에 좀 신작을 내놓는 업체들이 또 있어요. 그런 것들은 뭐 제가 어디서 정보를 들어서 아는 게 아니라 자기 스스로 다 광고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 업체들은 지금까지 그러니까 NC소프트의 리니지가 그런 식으로 된 이후에 거의 100%의 승률을 보였다라는 점에서 저는 어느 정도 신뢰성을 가져갈 만한 투자안이 아닌가, 투자 아이디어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렇게 본다면 이제 코스닥의 몇몇 업체들이 이제 그런 것들을 준비하고 있는 게 좀 명확해지고 있고, 또 11월 중순에는 지스타라고 이제 게임 축제가 또 있습니다. 물론 이제 과거에 비해서는 조금 규모가 축소되고, 네, 맞습니다.
부산에 사는.
이렇게 되면 약간 이제 붐이 좀 조성될 수 있거든요. 그런 것들을 좀 감안을 해본다면 정말 좀 힘든 상황에서도 이제 뭐 낭중지추 같은 좀 뾰족한 송곳 같은 좀 모멘텀을 낼 수 있는 이제 그런 종목 선정이 될 수 있겠다라는 말씀도 좀 드리고 싶습니다.
네. 근데 사실 게임주 생각을 하면은 매수 타이밍을 언제로 잡아야 될까에 대한 고민들이 항상 있더라고요.
네. 네, 네.
왜냐하면 이제 신작에 대한 기대감으로 하는 건데, 신작은 우리 영화 같은 거라 나와봐야 될지 안 될지를 알잖아요.
네, 네. 그렇죠.
그래서 기대감으로 먼저 선취매를 하는 게 나은 것인지, 신작 예정이 돼 있는 그거에 대해서, 아니면 출시가 되고 어떤 반응들을 체크하고 하는 게 낫는지.
네. 네.
이건 좀 현실적으로 말씀을 좀 드릴까요? 보통 그런 레트로 감성이 있는 게임들은 보통 100만 명 단위로 사전 예약 수를 뉴스에 내보냅니다.
음.
그러면 이제 출시 전에 보통 한 달 전, 한 달 내지 두 달 전에 이제 뭐 사전 예약 이런 것들을 하거든요. 그러면 그 스코어가 또 다 공개가 됩니다. 그러면 그만큼의 기대감이 모아진다라는 거기 때문에 제가 보기에는 그런 그 스코어에 맞춰서 어느 정도 분할 매수를 좀 진행하고, 또 게임주는 그 출시하고 한 일주일 정도 보면 간단히 볼 수 있는 앱도 있어요. 그 일일 매출이 좀 다 집계가 되거든요. 그래서 그 순위에 올라가는 그런 그 시점이 만약에 나의 예상보다 좀 높다라고 하면은 조금 더 길게 들고 가도 되는 부분이고, 생각보다는 낮다라고 생각하면은 그 좀 이제 그 이제 매도 시점을 조금 이렇게 빨리 잡는 이제 그런 걸로 좀 접근을 하신다면 지금까지의 어떤 흐름으로 봤을 때는 시장 수익률보다 상당히 높은, 그런 좀 초과 수익을 얻으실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요즘 뭐 게임은 남녀노소 안 가리고 또 연령대 상관없이 자기들만의 즐기던 게임들이 다 있어가지고 근데 또 요즘 워낙 잘 만들어서 또 하나로 다 모이더라고요.
네. 네, 네. 그렇죠. 네. 맞습니다. 그리고 이제 변수가 있다면 중국 업체들이 요즘 게임을 굉장히 잘 만들거든요.
네.
근데 우리나라의 그 IP를 중국 회사가 가져가서 만들어서 중국 현지에 퍼블리싱, 그러니까 현지에서 발매를 하는 이제 그런 현상도 지금 많이 나오고 있는데, 뭐 우리 게임 업체들한테는 좋은 거죠. 앉아서 그냥 돈을 벌 수 있는 기회고, 한국은 뭐 200만 명, 300만 명 사전 예약이 나온다고 환호를 하는데 거기는 중국은 공이 하나 더 붙죠.
음, 하나 더 붙죠.
뭐 그러면 그 위력은 또 뭐 몇 배가 된다는 것 좀 아셨으면 좋겠네요.
그 로열티 받는 것도 잘만 계약하면 상당할 것 같더라고요.
예, 예, 그렇죠.
네.
맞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러면 이번엔 좀 시장 분위기에 대해서 좀 질문을 드릴게요.
네,
지금 사실 그 대주주요건3억 원 완화하는 거 이게 아주 큰 이슈인 것 같은데 사실 이제 이 정도 그 저항이 그리고 이 부정적인 논란이 있으면은 정부에서 그냥 이렇게 손들 것 같았는데 계속 가는 거 보니까 그냥 진행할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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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도 좀 포기한 부분도 있습니다.
네.
네,
일단 실제로 이게 그렇게 시장에 큰 영향을 주는 것이냐. 실제 그 객장의 어떤 고객들의 분위기를 보면 이것 때문에 정말 그 뭐 팔아야 되겠다 아니면 뭐 지금 더 떨어진다 이런 게 좀 체감이 되시나요?
네. 체감이 많이 됩니다. 요즘.
아, 그래요?
그리고 매년 그래 왔었고요. 그 전에도 일단 배당 회피 매물이 있습니다. 배당에 대한 배당 소득세를 회피하기 위해서 배당 전에 일부 <clears throat> 매도를 하고 이렇게 이제 연초에 다시 매수를 하는 이제 이런 성향을 보이는 고객들도 있었는데, 이제 3년 전부터 이제 15억, 10억, 3억 이렇게 뚝뚝뚝 떨어지면서 11월이 되면서 이제 이런 잠재적인 그런 매물을 뭐 제가 직접 이제 위탁을 받아서 이제 매매했던 경우도 있고, 그런 종목들 같은 경우면 특징이 있습니다. 첫 번째, 이제 거액 고객들이다 보니까 대형주 혹은 대표성 있는 종목들이 많습니다. 그러니까는 코스피나 코스닥의 시가총액 몇 위 안에 든 그런 종목들이 포진되어 있는 그런 경우가 있고요. <clears throat> 쉽게 일례를 들어보면은 삼성전자만 해도 어마어마한 아마 이런 잠재적인 매물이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이제 삼성전자는 이제 뭐 메이저 수급이나 뭐 프로그램 매매나 이런 것들이 엮이면서 그런 게 좀 묻혀 보이는 거지, 사실 삼성전자가 가장 많은 이제 그런 잠재 매물이 있을 걸로 예상되고 있고, 이제 그런 특징을 보이는 종목의 두 번째 특징은 그 해에 상승률이 어느 정도 나왔다라는 종목들.
수익을 낸 종목들.
그렇죠. 수익을 내, 뭐 그 대주주 요건이 안 되는 그 이제 금액으로 매수를 했습니다만 주가가 올라서 그걸 넘어가는 경우도 좀 생겼을 거고요.
그럴 수 있겠네요.
그리고 이제 그 종목에 대한 어떤 이제 호재나 이런 것들을 뭐 꾸준히 뭐 매수를 통해서 접근을 했었던 분들이 그걸 좀 덜어내기 위한 그런 부분도 좀 있을 것 같고, 뭐 그렇기 때문에 정말 그렇게 본다 그러면 좀 올해 주도 섹터로 갔던 그런 종목들은 사실 거의 해당될 가능성이 좀 매우 높아요. 아무래도 이제 그런 것 때문에 제가 이제 시초에 뭐 연말까지는 별 볼 일 없다라고 좀 말씀을 드렸던 이유도 거기에 좀 상당히 좀 영향을 받을 것 같고, 또 거기에 좀 첨언을 드리자면 이제 이거를 좀 이용해 보시는 매매, 아까 우리 대표님도 거기에 대해서 좀 아이디어를 주셨습니다만 그 매물이 최대화로 좀 나오는 이제 12월 말 정도에 오히려 이제 그 물량을 매수를 해서 이제 1월로 넘어가는, 뭐 그분들은 아마 이제 3억이 안 되시겠죠. 이제 그렇게 좀 이용해 보시는 전략 이렇게 보시면 좋겠고, 어쨌든 지금은 3억으로 더 낮춰졌기 때문에 이게 뭐 10억으로 다시 올라가는 이제 완화가 되는 이제 이런 상황이 오더라도 매물에 대한 잠재적인 압력은 연말까지 지속될 수밖에 없다라는 말씀 좀 드리고 싶네요.
네, 알겠습니다. 어떻습니까? 시장 보면은 올해 이 동학개미로 표현되는 이제 신규 투자자들이 많이 유입이 된 걸로 이제 데이터는 나오는데, 이 투자자들의 어떤 투자 선호도, 투자 성향 이런 것들이 좀 지난해나 지지난해나 뭐 과거와 다른 게 있나요?
네. 네.
아니면 뭐 똑같이 패턴이 흘러가나요?
좀 안타까운 겁니다만 개인분들의 성향은 10년 전 개인이나 올해 개인이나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이렇게 좀 답이 명확하게 있는 그런 것들을 이렇게 뭐 제시해 드려도 개인 투자분들의 성향은 그 부분인 것 같아요. 이게 이제 약간 투자 심리가 약간 빨리 많이 수익을 보려고 하는 이제 그런 심리 때문에 글쎄 뭐 지금 안타까운 말씀입니다만 개인 투자자분들인 내가 정말 대단한 사람이 아니다라고 느끼는 게 가장 처음일 것 같아요.
빨리.
가장 기본이다. 나도 개미 투자자고 정규분포 안에 들어있는 평범한 투자자라는 것을 사실 뭐 주식을 하는 잘한다 그래서 이렇게 뭐 자존감이 확 나, 뭐 이런 거하고는 좀 차원이 또 다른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는 개인 투자자분들이 좀 안타까운 <laughs> 말씀은 이렇게 똑같은 형태를 좀 보이고 아무래도 이렇게 좀 주가가 이렇게 큰 상승을 좀 보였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수익률이 좀 잘 유지된 분들은 생각보다 많지 않을 것 같다라는 좀 뇌피셜입니다. 네.
네. <laughs> 뭐 거의 통계적으로는 뭐 80% 90% 이상 개인 투자자들은 손해를 본다 뭐 이런 얘기들이 나오고 있잖아요.
네. 그렇죠. 90% 이상입니다. 예.
예. 근데 어떻습니까? 좀 구체적으로, 그러니까 어떠한 투자 패턴, 그러니까 빨리 벌고 싶고 더 많이 벌고 싶고 그래서 저지르는 실수를 구체적으로 좀 몇 가지만 나열해 주시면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네. 가장 대표적으로 실수를 하시는 부분이 물타기고요.
아, 물타기.
물타기와 분할 매수는 다릅니다. 예. 물타기와 분할 매수는 좀 다른 개념인데, 우리가 좀 쉽게 좀 보죠. 예를 들어보면 우리가 이제 가게를 여는데 여기는 떡볶이집을 열고 여기는 국수집을 열었어요. 근데 1년이 지나고 나니까 떡볶이집은 정말 잘 돼서 이렇게 막 줄 서서 먹는 집이 됐고, 국수집은 이제 텅텅 비어 있는 이제 그런 집이 됐는데, 그러면 보통 사람이라면 국수집을 헐어서 떡볶이집으로 넓히는 게 정상적이잖아요. 근데 주식에 있어서는 반대로 갑니다. 떡볶이집을 팔아서 여기 손실 나는 거를 보기 싫은 이제 이런 이제 심리가 좀 녹아 있는 거죠. 그래서 개인 투자자분들 같은 경우는 이런 좀 무모한 물타기, 이게 손실을 더 키우는 이제 이런 결과로 좀 나타나기 때문에, 그거는 글쎄 제가 이렇게 이런 방송에서 말씀드린다고 직접 와닿진 않을 것 같아요.
음,
이건 전문가나 아니면 증권사에 있는 이제 직원이나 이렇게 좀 상담을 통해서 좀 그런 거에 대한 과오를 좀 피하셔야 될 것 같고, 두 번째로는 무분별한 레버리지입니다. 이거는 제 고객 중에는 신용이나 또 주식 담보대출 하시는 분들이 거의 안 계세요.
음.
제가 거의 말리거든요. 제가 지금 15, 16년 동안 지점에서 이렇게 한우물을 좀 파고 있는데, 그 전 직장부터 지금까지 고객이 이어져 오는 손님들을 보면 딱 두 개입니다. 첫 번째, 거의 안 쓰거나 정말 필요할 때 가끔 한두 번 쓰는 레버리지.
아, 레버리지를.
네.
음,
그리고 삼성전자를 얼마만큼 오래 또 어느 비중으로 편입해서 가지고 있는가.
음,
요게 15, 16년 동안 저의 고객이 이어져 오는가 아닌가의 결정적인 이유예요. 그러니까는 개인 투자자분들은 물타기를 레버리지로 하는 경우는 정말 최악인 거죠.
음,
그러면 글쎄요, 모르면 100이면 100일 겁니다. 지금 이번 주가 지수 한 10% 정도 이렇게 하락하는 그런 상황이면은 사실 버텨낼 수 있는 계좌 많지 않을 거예요. 특히 이제 많은 레버리지를 쓰시는 경우, 그리고 이거를 물타기에 썼다라고 한다면 그거는 더욱 더 빨리 오는 이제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뭐 좀 이율, 뭐 약간 증권사 직원이 왜 저런 소리를 할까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계실 것 같습니다만, 일단 개인 투자자분들은 이제 무모한 레버리지 그리고 무모한 물타기 두 개만 안 하셔도 상당히 오랜 기간 동안 지켜보실 수 있는 적어도 뭐 그런 여건이 될 것 같고, 이제 예, 마지막으로 조금 더 한다면 이제 손절 또 익절 뭐 이런 것들.
음, 꾸준한 수익을 얻는다 이 얘기죠.
그러니까 이제 전략을 잘 짜셔야 돼요. 내가 정말 삼성전자를 한평생 모아가겠다, 이런 좀 장기적인 자산관리의 전략을 그리셨다면 뭐 큰 상관이 없겠습니다만, 나는 1년에 뭐 한 달에 2%면 된다. 뭐 그래서 1년에 한 20%, 25%의 어떤 복리 수익률로 가겠다. 뭐 이런 전략을 세우신다고 한다면 정말 그때는 말 그대로 익절이나 손절을 정확하게 지켜가면서 매매를 하시면 그런 분들이 지금 15, 16년 동안 저희 고객으로 남아 계시더라고요. 저도 제가 공부한 게 아니라 제 고객들의 성향, 그리고 지금까지 좋은 성과를 보였던 고객들을 사후에 공부를 해보니까 이제 이런 좀 공통점이 있었습니다. 이런 것은 너무 급하게 하시지 말고 좀 결국에는 10년 후에 큰 수익을 보는 사람이 진정한 이제 주식시장에서 이제 재미를 보신 분이 되기 때문에 지금 당장 상한가 한번 먹고 뭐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닌 것 같아요. 이 부분은 좀 딱 이렇게 염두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니, 한번 그런 재미를 보면은 계속 그 재미를 못 잊어서 비슷한 환경에 자꾸 노출이 되면서 결국 플러스 마이너스 하면은 전부 손실로 가든다는 이야기가 있어요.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100%입니다. 예, 네.
그렇죠. 근데 이제 그렇게 꾸준하게 어떤 하여튼 펀더멘탈을 기초로 한 우량주 중심이어야 되겠죠.
네, 네.
물타기 같은 경우도 펀더멘탈만 괜찮고 우량주라면 모아가는 재미로 갈 수가 있는데 그렇지 않은 거를 물타기 하니까 그게 문제가 되는 거고.
그렇죠. 네. 네. 그 레버리지는 예를 들어서 나는 삼성전자 하나만 매매하겠다 하는 분은 레버리지를 쓰셔도 어느 정도까지는 뭐 큰 무리는 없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요즘에 이제 제 나이 또래 아니면 조금 밑에 또래 그 세대가 이제 뭐 주택을 구매할 때 어마어마한 레버리지를 일으키잖아요. 근데 그 레버리지를 일으키는 가장 끝에 있는 그 마인드가 뭐냐면 이 집이 하락하지 않겠다라는 이제 근자감이 있는 거죠.
제 기대 심리가 있는 거죠.
네, 그렇죠. 절대로 부동산은 지금까지 뒤로 간 적은 없었기 때문에 내가 여기서 이 정도 레버리지를 써도 어차피 가격은 올라갈 것이다 라는 이제 강한 확신이 있기 때문에 자기 연봉의 뭐 몇 배가 되는 레버리지를 쓰는 거잖아요. 근데 지금까지 그 조건을 만족했던 종목은 이제 10년 넘는 그런 데이터를 갖고 있는 종목들 중에는 뭐 삼성전자를 비롯한 몇몇 음식료 업종밖에 없습니다. 삼성전자는 심지어 정말 똥손이 <laughs> 최고점을 그냥 랜덤으로 딱 찍어도 지금까지 가장 오래 기다렸던 시점이 3년 6개월 정도예요. 그러면 다시 그 고점을 넘어서는 흐름을 보였었거든요.
음.
그랬다면은 주식 잘못해서 몇 억 날리고 가산 탕진하고 그런 놀림감 되는 사람이 왜 삼성전자를 안 샀냐 이거죠. 뭐 이상한 걸 샀으니까 그런 거죠. 그것도 이제 레버리지도 쓰고 물 타고 뭐 이렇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정말 긴 흐름으로 뭐 레버리지 뭐 이런 좀 다이나믹한 매매를 이제 길게 하시고 싶은 분은 역시 이제 우량주에 한해서 그런 좀 뭐 매매 형태를 보이는 거지, 이게 막 안 그래도 변동성 있는 거를 키우는 이제 그런 매매 형태를 보이면 정말 오래 가지 못한다. 결국 남들의 웃음거리가 된다. <laughs> 이렇게 좀 염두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이제 시장에서 고객들하고 최전선에서 이렇게 접촉을 하시는 분이라 예, 시장의 어떤 생생한 분위기를 좀 느낄 수 있는 그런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하여튼 방송 보시는 분들은 좀 잘 참고하시고, 하여튼 너무 무리한 욕심, 예, 갑자기 빨리 돈을 벌겠다라는 생각들은 항상 위험이 따르니까, 예, 투자의 관점에서 좀 천천히, 예, 공부하면서 좀 그런 투자하는 습관을 키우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네, 네. 네.
워낙 주변에 아파하는 분들을 보다 보니까.
맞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이제까지 IBK 투자증권 분당센터의 정경민 차장님과 함께했습니다. 오늘 이렇게 나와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